잘 먹어야 된다. 어, 운동을 해야 된다 하더라. 여러분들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었습니까? 그 사-, 임신 출산, 출산책을 오늘 그것을 이야기해 드리려고 합니다.
체중 칠, 팔 킬로그램 쪘는데 어쩌죠? 라는. 네.
자, 임신 중에 이제 딱 이제 공식은 없습니다만은 우리가 평소에 본인이, 어, 정상 몸무게, 몸무게라는 가정했을 때 출산 때까지 십에서 십이 킬로그램쯤 돼요. 십에서 십이 킬로그램은 사실 좀 적어 놓으시면 도움 됩니다.
음.
자, 출산 때까지 십에서 십이 킬로그램입니다. 그래서 정상 체중이 십에서 십이 킬로그램. 만약에 내가 뭐 극단적으로 해서 만약에 내가 평소에 팔십 킬로그램, 팔십 킬로그램 체중을 가정했을 때 아기 낳을 때는 십, 십에서 십이 킬로그램쯤 안 돼요. 자, 정상 체중이 이런 분한테는 정상 체중이 평소보다 일반적인 산모보다 좀 적게 불어야 돼요. 한 사 내지 오 킬로그램도 괜찮아요. 오 내지 육 킬로그램도 괜찮고. 그래서, 어, 체중이 많이 부는 사람들한테는 적게 불어야 되고, 평소에 저체중이다, 뭐 한 사십, 뭐 오 킬로그램다, 사 킬로그램다 이런 나가시는 분들은 임신 때 십오 킬로그램까지 쪄도 상-, 상관없어요. 자, 그래서 사람마다 이, 이 정상 권장 체중 증가가 다 틀리는데, 자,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정상 체중으로부터 출발했는 사람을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정상 체중으로 출발했는데, 자, 임신 십이 주 때, 자, 임신 십이 주라는 것은 사 개월 접어들어요.
네. 네.
그때는 체중 증가가 얼마 되냐면은 영 킬로그램입니다. 영 킬로그램. 어, 임신 사 개월 되는데 사 킬로그램 쪘는 게 아닌가? 라고 얘기하, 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은 임신 십이 주 때는 체중 증가가 영 킬로그램 돼야 됩니다. 십육 주 때는 한 일 내지 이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쯤 찌면 돼, 돼요. 십육 주 때. 자, 십육 주부터 사십 주까지는 매주 한 주에 영 점 사 킬로그램씩 부르면 돼요. 그렇게 계산하면요. 이제 사회자분은 머리 좋으니까 대-, 대충 그런 계산 나오죠.
네, 저 수학과입니다.
예, 시-, 십일에서 한 십이 킬로그램 나와요. 자, 그래 부르면 딱 돼요. 그래서 칠 내지 팔 킬로그램 했는데 엄마분은 임신 주수에 그 계산해서 십육 주부터는 한 주에 영 점 사 킬로그램. 그렇게 계산하면은 대충 자기가 얼만큼 부는 게 정상이다. 아니면 내가 오버됐다, 적게 불었다는 그런 계산 나와요. 내가 만약 오버되면은 당연히 적게 먹어야 돼요. 적게 먹어야 돼요.
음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원장님, 쌍둥이는 더 증가량이 더 많나요?
쌍둥이는 이제 사실 우리가 쌍둥이는 전 임신 한 일 퍼센트라고 이야기하거든요. 일 퍼센트 하니까 물론 고기를 많이 불어야 돼요.
네.
제가 쌍둥이는 조금 뺄게요. 왜냐하면은 지금 보편 타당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너무 이렇게 치우치진 걸 이야기하면은 일반 사람들이 좀 다가가기 좀 힘-, 힘드니까 쌍둥이는 한 십오 킬로그램까지 찌면 돼요. 예.
음, 알겠습니다.
예.
채팅창에 그리고 임신 전부터 이미 비만이시라고 <laughs> 이런 또.
음. 아, 그렇죠. 그렇죠.